안녕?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 잘 왔어?
네, 선생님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laughs> 고마워. 오늘은 뭘 그릴지 맞춰봐. 내가 가운데 중심 선을 잡았고, 옆에는 기울기야.
네. 혹시 뭐 빌딩을 그리시나요?
빌딩?
네, 기울기 얘기하니까 뭔가 어제 기울기 발 할 때 나왔었던 것 같은데.
<laughs> 맞아.
오, 어, 선생님 발이 주름이 장난 아니네요.
<laughs> 짠, 내 발이야.
이거 일시정지하고 사람들 볼 것 같아요. 발 뒤꿈치에 있는 그 각질 있나 없나 보려고.
아, 나도 <laughs>
선생님 이런 거, 이런 거 막 보여주시면 어떡해요?
좀 그런가?
네.
아니, 사실적인 강좌를 위해서 난 그냥 내 몸을 동원해서 내 한 몸을 불태우는 거지.
어, 선생님 뭐 발레하거나 뭐 이런 건 아니시죠? 선생님 발이.
어, 그건 아니고, 발이 많이 쪼글거리더라.
네.
<laughs> 고생을 많이 했어.
오.
그래서 지금 보면 기울기를 옆에 발등 있는 부분을 잡고, 아, 발 바닥을 먼저 잡았잖아.
네? 음.
그 전에 중심선을 하나 잡고 지금 여기는 발가락 있는 부분이거든.
예. 음. 예, 발가락 밑에 그림자가 또 저는 보이네요.
어, 맞아.
예.
그렇게 해서 어, 우선 대충 이런 식으로 되게 약한 선으로 한 이 번, 삼 번 정도 톤?
예.
우리가 톤 공부했잖아.
예.
한번 톤을 궁금하시면 톤 변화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보면 돼.
예.
그래서 저저번 강의였을 거야, 아마.
예, 여기다가 띄워주세요.
어, 알았어.
우측에다가 띄워주시면 되죠. 예.
그래서 어, 그렇게 여, 연한 선으로 몇 번, 여러 번 이렇게 그어서 이렇게 정, 대략적인 형태를 잡는다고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야.
발뒤꿈치. 음.
왜냐면 크로키, 내가 저번 시간에 말했지만 크로키는 한 선으로 이렇게 막 여러 번 반복적인 선을 쓰지 않고 슥슥 그리는 건데 이게 이제 스케치이기 때문에 음, 웬만하면 비슷하게 형태를 잡아야 되니까 그래서 아래 이렇게 좀 어둠이 잡히는 이런 부분은 좀 더 강, 강한 선을 약간 면처럼 이렇게 색칠도 하면서 밑에 발바닥은 좀 두꺼운 선으로 이렇게 칠하는 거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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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아, 칠하는 게 아니라 긋는 거지.
진짜 이 그림자나 이런 선의 이 드로잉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응, 그래?
뭔가 진짜 그냥 그림자가 조금씩 조금씩 되면서 진짜 그 이 뭐라고 할까요?
응.
그 덩어리감이 엄청나게 느껴지는 거죠.
어,
뭔가 살이 진짜 있는 것 같은 덩어리나 이 검은색 라인을 이렇게 깊이 쓰기 전에는 뭔지 몰랐는데 뭐 조금씩 조금씩 그림자를 느끼기 시작하면서 뭔가 진짜 내 눈앞에 이 달, 발이 있다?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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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느낌? 네.
그래서 지금 발, 발가락 사이랑 지금 약간 굽, 굽이 되는 부분을
네. 조금 약간, 조금 약간 이상한데 좀 기다리면 멋지게 나오겠죠?
아니, 이대로 <laughs> 계속 하는데.
아, 이대로 가는 건가요?
아, 그냥 대충 잡아가.
이건 봉숭아뼈 지금 복숭아뼈 그리고 있는 건가요?
봉숭아?
복숭아뼈.
<laughs> 복숭아뼈.
<laughs> 복숭아뼈 맞나요?
복숭아,
목젖에 있는 게 뭐죠?
모르겠는데.
아, 이건 복숭, 복숭아뼈 맞잖아요, 그죠?
하여튼, 어, 그래서 거기 살짝 우선, 어, 이게 완전 디테일한 스케치는 아니야.
상구뼈, 아, 복숭아뼈 맞네? 네. 네.
그러니까 약간 크로키랑 스케치의 중간 단계를 하고 있는 거야.
이걸 보여주신 이유는 뭐예요, 오늘?
어, 발의 이런 방향, 약간 역동성 있는 방향을 기울기에 맞춰서 그 선의 강약을 조절하면서 한번 그리는 방법을 이런 게 있다.
음, 에, 음, 저 발가락이 뭔가 조금 이상한데 뭔가 좀 다리 같은, 여기 엉덩이고 다리 같은 그런 느낌도 들거든요, 사실.
아, 진짜?
예. 좀 앉아있는 뭐 그런, 다, 서 있는, 엉덩이 구두 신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어, 맞아. 하이힐.
예.
그러니까 이게 발레 동작이야, 원래는.
음, 예.
발레 동작인데, 그, 그니까 발이,
아, 근데 선생님 왜 그리는 거예요? 제가 좀 이해를 좀 못했어요. 왜 이걸 보여주고 계시는 건지.
아, 이걸 왜 보여주고 있는지.
예, 예,
우리가 지금 기본적인 인체를 내가 들어가기 전에 나무로 그리자고 그랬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조금 조그만 부분 부분 걸, 그러니까 손, 발, 막 이런 거부터 시작을 하는 건데, 발의 여러 가지 포지션을 잡고 임의적으로 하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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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잘 이해는 안 갔어요.
이해됐니? <laughs> 그래.
왜 그리시는지는 잘 이해는 안 갔는데 하여튼 뭐 이거 보면서 그 드로잉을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 다음 시간에 내가 좀 더 이해시켜줄게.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